오늘은 금도끼 은도끼, 아니 금팬티, 은팬티, 따로 팬티의 이야기입니다. 수영선수 펠프스 형이 연습할 때 수영복이 아닌 분리형 팬티를 입고 연습한다는 소문이 있어요. 이유는 수영복은 답답하고 즐겨 입던 분리형팬티 따로는 아주 편했기 때문입니다. 어느 날 펠프스 형이 수영 연습 중 팬티가 벗겨지는 일이 발생했어요. 팬티를 찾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요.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해 울며 기도하고 있을 때였어요. 갑자기 어디선가 슈퍼걸이 나타나 말했어요.
펠프스야, 왜 슬피 울고 있느냐?
펠프스가 대답했어요. 수영 연습을 하다가 그만 팬티를 잃어버렸습니다. 그러자 슈퍼걸이
내가 찾아주마.
하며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면서 손에 금팬티를 가지고 나왔어요.
이것이 너의 팬티냐?
라고 묻자 펠프스 형이 대답했어요. 그 금팬티는 저의 것이 아닙니다. 그러자 슈퍼걸은 다시 물속으로 들어가 이번엔 은팬티를 들고 나와 말했어요.
그럼 이 팬티가 너의 팬티냐?
펠프스는 이번에도 그 팬티도 저의 것이 아닙니다. 라고 대답했어요. 또다시 물속으로 들어간 슈퍼걸은 이번엔 분리형팬티 따로를 들고 나왔어요. 슈퍼걸이 묻기도 전에 펠프스 형은 흥분하여 맞습니다. 그 팬티가 저의 것입니다. 라고 대답했어요. 그러자 슈퍼걸은 세 가지 팬티 모두를 펠프스에게 건네며
꼭 올림픽에서 우승하거라.
라고 말하며 사라졌어요. 이후 펠프스는 분리형팬티 따로를 입고 열심히 연습하여 올림픽에서 우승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. 사랑한다면 따로 사세요.
사랑한다면 따로 사세요.